우리 내일 음. 우진이랑 나의 그 우리 이름을 투표를 했었잖아요. 아 맞다. 저번에 그 잼을 댓글로다가 많이 해주해 주셨는데 아저 그, 봤어요. 어, 봤어요? 뭐가 제일 많았, 많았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많이 본게 킹덤. 킹덤. 맞아요. 우진 씨가 킹덤이라고 이렇게 우리 그막 우리끼리면서 말하면서 킹덤이라고 있었던 거 같은데. 킹짜 킹더... <laughs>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킹덤인가요? 그런 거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요 킹덤 크로스! 오. 좋은데? 우리 안 맞췄잖아. 그럼 뭐. 저희는, 하나, 둘, 셋, 킹, 더, 크로스. 크 그, 킹, 더, 송, 하나, 메인 테마송 하나 가져 킹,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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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어, 형 얼굴 왜 이렇게 빨개요? <laughs> 아니 너 부끄럽잖아 아니 너 부끄럽잖아 빨리 끊어 빨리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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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자 그럼 이집에서끊겠습니 얼굴이 너무 빨간 갈기로곧 얼굴이 터질 것 같아서 워너블 오랜만이죠? 오랜만에 제가 베이컨을 켰습니다 제가 이제 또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어때요? 워너블이 앞머리를 잘랐다그래서 앞머리도 다 잘랐어요 괜찮나요? 멤버들 찾아가서 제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해볼... 하 아주 신심을 내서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윤리다. 좋은, 좋은 거죠? 네 번, 네 번. 아, 네 번. 아니, 근데 어제 흑발에다가 뭐지? 그 갈색 렌즈 낀거 아니었어? 어제? 맞아, 그거 써? 뭐, 이거 없는 거 갈색 렌즈 낀거아 렌즈 많은 사람 없겠지. 무대에서 니를 네 맞아. 아, 그래, <laughs> 이제 곧! 무대인데 어. 어때요? 어제 태국 원어블들이 또뭐 너무 감사한 이벤트를 해주셔가지고 어. 너무 감동받아서 더 이렇게 설레고 오늘너 무지 무대 원어 원 원어원의 원해원의 원어원의 민현상민현상네 들려요? 네형목덜미 하자. 어민현 뭐예요? 네. 음악 듣고 있어요. 뭔줄 알아? 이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오케이워. 어. 배칭이 캠. <laughs> 배칭 말고. 배배 네. 배베 캠. 오케이. 앞머리 를 잘랐는데. 맞아요. 너무 귀엽죠. 귀여요? 워 잘생긴 이목구비가 아나는데 어, 저 가려져 있었는데 안 앞머리를 하냐고. 자르고 잘 보이는 것 같아서. 근데 귀엽다 안 하려고. 저 공부를 끝나고 내려오면 지정이가 올라간 타이밍이라서 그래서 못 봐요. 뭐 보고 싶은데. Okay, 그러면은 이제 형이 이제 하고 <laughs> 말해 일단 원어한 저의 콘서트니까 저기요 저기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laughs> 당신의 그 음악에 대한 열정을 알겠지만 지금 인터뷰 중이니까요 You know? <laughs> you understand? 일단 즐겁게 즐기는 게 가장 뭐. 최우선입니다. 네, 최우선인 것 같아. 예, 화이팅. Yesco. 예, 올드 화이팅. Yesco. Yesco. y e s o y e s 이제 어 노래 황제 노래 황제인 여기. 아형 뭐 인터뷰 해줘. 해줘? 응. 원해? 응. 얼마? 얼마나, 얼마나 응. 원해? 응. 요새 우진 형이 저 너무 좋아해요, 형데아 <목소리> 진짜로? 아 이거 진짜. 요새 막 리허설 끝나고 막 나한테 바로 달려오고 막 그런다니까요, 진짜로. 아니고 인정. 내가 널 좋아해. 어 맞아. 근데 네가 나 싫어하잖아. 뭐 싫어해? 내가 맨날 앉았잖아 도망가고. 내가, 내가 옆에 앉으면은 네가 아좀 가라고 와. <laughs> 내가 이게 앉을 때마다 너뭐나 그냥 버리고 가고. 이것도 말할 게 있으면. 형이 맞아요. 제가 막 이렇게 막 밀쳐내는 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왜? 인터뷰. 그냥 앉으면 되는데 막 아, 인터뷰 막이막이 실롱 실롱 막 하면서 <laughs> <laughs> 안 된다고요. 리야 그러면 이제 <laughs> 올라오기 전에 <laughs> 뭔가 신경 변화. 신경 변화. 어제 신경의 변화는요. 아, 소감 소감. 아주 신경 변화란 말 쓰기 쉽지 않은데. 신경 변화. 제 신경의 변화는 어떤 변화가 왔냐면요. 아, 아까 전까지만 해도 아주 어, 그냥 심심하고 아주 쭉축찾진 분위기였는데 아, 점점 공연하는 시간이 다가올수록 아 너무 흥분되고 막 기분이 좋아지고 빨리빨리 무대에 올라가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 이게 바로 제 신경 변화입니다. 머리 자르고 얼굴이 너무 작아졌어. 너. 앞으로 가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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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자. 머리 머리 자른 거 훨씬 나아. 나? 가벼? 워 <laughs> 가볍냐고? 가볍기도 한데 솔직히 좀 아직 어색해. 히히. 우진이 형재밌지않아요 원아분들. 저 표정 귀엽죠? 그아세 우진이 형그 옛날에 그만해우진이형옛날에아 우진이 형그 옛날에 그만해, 그만해. 옛날 아, 옛날 어렸을 때 사진 있죠 우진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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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좋아하는 거그걸를 근데 나 뭐였잖아 그거 귀여워 귀여워 귀여 응? 귀엽고 싶어? 말해, 어. 아, 네. 귀여워 말 귀여워 대아네 귀여워 귀여 귀여워 생기 귀여워 한 귀여워 한 귀여워 한 귀여워 한 귀여워 한 귀여워 한 귀여워 한귀여 근본 없는 인터뷰 <laughs> 귀여워? 어 귀여워 그럼 형 귀여운 거 해봐 형이 무슨 근본 없는 인터뷰 컨셉이야 하나 둘셋 하나 둘 하나 둘셋얘 이게 <laughs> <밀>, 밀고 있나? 는 <laughs> <laughs> 귀엽지? 광대를 올리고 입은 살짝 중간 정도만 벌려주고 약간 무심, 무심한 듯이 시작 그거 하는 거 봤어? 응. 그거 이름 지어달라고 우리 지환이 형이랑 나랑 해서 이름 짓는 거 있잖아 뭔지 알지? 투표를 해주셔가지고 나왔어 이름 멋있었다 들으면 웅장하게 그 이름은 바로 자막 깔리면서 bgm 딱 나오면서 킹덫 오오 킹덫 괜찮다 아, 킹 멋있지? 킹 멋있다. 멋있다 우리 뭐야? 우리 들은 뭐야? 신발이 너무 멋있는데 킹더처럼. 아, 네. 네. 어렵다. 어려울, 어려울 때 워너블 찬스 찬스. 워너블 여러분, 이번에도 음. 진영이와 저와 아, 그래. 저희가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워너블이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 아마도 또 바로 마음에 들고왔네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또 나중에 이름이 결정돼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 하트. 어, 네. 맨날 이렇게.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や>。<laughs>